안녕하세요. 운동처방사 조혜영입니다. 오늘은 소독으로 많이 쓰고 있는 탄성밴드를 이용한 코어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매트 위에 바로 누워주세요. 밴드를 반으로 접어 양손으로 잡은 후 복부를 고정시키듯이 바닥에 손을 놓아줍니다. 그리고 발바닥을 바닥에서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. 엉덩이와 복부 모두 힘을 주셔야 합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밴드를 발 끝에 걸고 텐션감 있게 잡아주세요. 그 후 복부와 허리에 힘을 주고 상체를 뒤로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코어에 힘을 줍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음으로는 발끝에 밴드를 건 채로 누워주세요. 다리를 직각으로 올리시고 복부에 힘을 주어 상체를 살짝 일으켜주세요. 직각인 다리를 앞으로 쭉 폈다 굽혔다를 반복해 줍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음은 많이 본 동작이죠. 머리부터 다리까지 일직선이 되게 옆으로 누워 상체를 오른팔로 지지하고 왼 다리에 밴드를 건 후 쭉 편 상태로 왼다리를 위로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해 주세요. 이때 옆구리와 다리에 힘이 들어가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8, 9, 10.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운동해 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